렌주룰, 오목에서 가장 흔히 사용되는 룰입니다. 렌주룰을 자세하게 설명하려면 오목의 기원부터 설명해야 하니 이런 건 집어치우고 간단하게 찍먹 정도로만 설명하겠습니다. 해외에서는 흔히 오목을 렌주라고 부릅니다. 즉 오목 규칙은 렌주룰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계대회에서 사용하는 룰도 렌주룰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렌주룰이 뭔데? 렌주룰은 오목의 세 가지 규칙을 도입한 룰입니다. 첫 번째, 십오 곱하기 십오 사이즈 판에 둬야 하며 두 번째는 흑의 첫 수를 가운데에 둬야 합니다. 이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했다시피 오목의 기원부터 설명해야 하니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흑은 삼삼사사 장목이 안되며 승리를 위해서는 오로지 사삼으로만 이겨야 합니다. 반면에 백은 모두 가능합니다. 즉 백은 흑의 금수를 유도해서 승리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왜 흑에게만 제약을 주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흑에게 먼저 두는 유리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둑 같은 경우도 후수자에게 여섯 집 반의 덤을 주고 장기 역시 후수자에게 일 점 오 점의 기물 점수를 덤으로 줍니다. 언뜻 보면 흑에게 제약이 많아서 백이 유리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게임을 진행해보면 초급자에서 중급자 사이에서는 백이 유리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고 수준이 높아질수록 흑을 유리하다고 생각하게 되며 심지어 흑이 무조건 이기는 무적수가 존재합니다. 이에 세계대회에서는 공평한 게임을 위해 앞서 말했다시피 렌주룰 플러스 알파의 룰을 사용합니다. 이상으로 렌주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